네, 이거 따야 돼.
이거 하고 미드 타야지.
없어요, 없어.
분쟁 지역만 보고.
여기 대장 있다.
대장, 대장!
보물 수호자인데?
보물수자 나와부터!
이거 뭐야?
보물수자 나바트마! 집중해봐! 도핑, 도핑!
형, 형, 빨리 탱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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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해.
땡땡땡땡땡! 갑니다!
이거 그거지. 그거 소환 주는 거 애 아니야?
아닌 것 같아.
모르겠어.
모르겠어.
적혀 있었어.
아니, 보물수호자니까 얘를 잡으면 뭘 주는 거 아니야?
형 그거 소환하는 거 주는 애 아니야 얘?
모르겠어.
근데 이렇게 약해?
일단 해봐, 해봐. 일단 해.
오길 잘했어 일단.
자, 보물수호자예요. 무슨 보물 주지?
얘 근데 왜 안 반짝이지?
얘를 잡아야 뭐가.
이거 뭐 있나?
반사다, 이거. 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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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.
반사?
아니 나 얘 그거 줄 것 같은데 형. 그 소환하는 거
그렇지.
지웠어, 지웠어, 지웠어.
있잖아. 유일신석 소환하는 거.
게이드?
유일신석은 라스베르그인가 걔만 들 건데.
생자.
아니 그러니까 소환 주문서에서 소환을 하는 거예요 라스베가를.
아, 얘를 잡고.
네.
얘 좀 세네.
얘네 잡아봐. 뭐든 뭐가 되겠지.
앉아 조심.
이거 반사야? 지울 수 있나?
들었어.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정령이 있어. 좋아요.
오 존나 아파.
아, 뭐야?
왜?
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?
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
죄송합니다. 중성이어서.
약해서 그래요. 죄송해요.
굿!
오, 검은!
오!
와, 뭐야?
오! 머리 장식!
할 수 있는 건데?
훨씬 일어나.
팔 수 있는 거다.
일단 아무나 먹어.
영각이야, 영각! 내가 먹고 팔게.
일단 댄냥이 먹어. 댄냥이 먹어. 댄냥이 먹어.
아,
댄냥이 먹어.
야, 이게
야, 야. 방금 누구?
오, 이거 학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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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살자.
뭐.
학살자?
학살의 계약 2가 나왔어요!
야, 야.
아, 대박.
이거 1도 있어?
야, 오자 했잖아. 야, 황태야, 투야, 투, 투, 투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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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오, 투다, 투.
1도 있고 2도 있어?
아, 여기서 주는 거구나.
요번에 나왔잖아.
때렸네.
와, 이거 어떻게 해? 일단은 굴립니다.
거래 가능이니까 학살자도.
야, 우리 거상레기오네.
오길 잘했지, 오길 잘했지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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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됐어, 됐어.
시간 없어, 시간 없어.
이거 뭐 먹을 거야, 팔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내 기습이 일단 쓰라 그래.
이제 거래 가능이니까 내가 가져가서 팔든가 하자.
그래, 그래, 그래.
되잖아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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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, 그래. 아무
대박, 대박, 대박! 보물이, 진짜 보물이 들어왔어요?
잘 나왔다. 어? 템 잘 나왔어. 토지 서리 결정 먹어요.
아, 이거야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좋았어, 좋았어.